여러분 안녕하세요. 학성티비의 학성입니다. 아, 학성티비래. 아무튼 이 학성이고요. 아무튼 오늘은 제가 만든 그거를 한번 소개해드릴까 했는데 이거 만드는 법은 없으니까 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빨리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아무튼 이거는 이렇게 생겼는데 전체로 봐서는 제가 부품이 집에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뭐 여러 개를 부숴서 이걸 만들었는데, 아, 그거를 이렇게 부숴야 했어요. 엄청나게 완벽했던 건데. 에이. 아무튼 제가 이거 만들어봤는데 엄청나게 힘들게 만들었으니까 일단 소개해봐야겠죠. 아무튼 이게 지금 잠겨있는 상태라서 이게 원리가 아주 간단해요. 잠겨있어요 지금. 아무리 당겨봐도 안 되고요. 흔들어봐도 안 나와요. 여기 안에 돈이 있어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돼 있죠? 이거를 옆쪽으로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오백 원짜리가 많아요. 여덟 개가 들어가요. 정. 어, 이거 왜 이렇게 움직이지? <laughs> 이걸 다시 이렇게 되면 또 잠깁니다. 완벽하죠? <laughs> 잠시만요. 어. 됐죠? 원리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돈 다 빼야지. 아이고! 아이고야. 으짜, 오백 원. 됐다. 됐습니다. 어, 어, 잠시만요. 뽀사버려! 으갸으갸으갸! 아, 완전 박살이, 어, 난 것 같은데요. 어, 어. 에헤헤, 에, 에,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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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환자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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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저는 지금 일단 맞추고 있는데 지금 복잡한 문제가 돼버렸어요. 요! 아이고, 나 진짜 금방 만들게요. 어, 거의 다 돼가요, 거의 다 돼가요. 아, 나 진짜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오, 하, 이, 빨리 찍어야 합니다. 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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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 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으면 일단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뭐가 장착돼 있죠? 이게 또 이렇게 껴있어요. 이게 빨간 부분이. 그래가지고 이게 이거를 틈으로 껴있기 때문에 이게 움직이지가 않아요. 이게 오백 원 넘는 곳에 움직이지가 않아가지고 이게 안 나오는 거고요. 어떻게, 그리고 이게 오백 원짜리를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이게 칸이 넓고, 그다음 이거는 거기 있죠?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나오면 이것도 이렇게 앞으로 나오기 때문이에요. 어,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이거 빨리 찍고 넘어가야 돼요. 코도 막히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아, 자꾸 이거 망가져! 아니, 나 멀리 설명해드렸는데 이거 망가져가지고. 짜! 아! 짜! 아! 아, 됐어요. 댄스, 댄스, 음악 시간! 뭉치뭉치, 쓰베기! 어. 아무튼 빨리 찍고 가야 되겠죠? <laughs> 일단 뚱뚱 덮어주십니다. 만드는 법은 없어요. 저는 모르기 때문에. <laughs> 만들기가 다음에 꼭 만들어 시간 저장량이 많아야지 이게 만들든 말든 해야 하고, 그 휴대폰이 제 거야지만 이게 잘 되거든요. 아주 잘. 오백 원 넣어야죠. 근데 천상장 그거 있잖아요. 그 스페셜 솔저 제가 했긴 했는데 그 동영상이 날아가가지고 못 볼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은. 그래가지고 조금이라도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여기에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후, 후, 후.